현재 나부터 보도록 할게요. 아, 힘들다고 나오네요. 일단은 우리 1번 분들이 해야 할 것도 많고 책임져야 할 것도 굉장히 많다고 그래요. 근데 이제 너무나 많은 짐을 들고 있고 또 마음도 많이 무거우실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내가 쉽게 앞으로 굴러가지 못하는 상황이다라고 하거든요. 감정 자체도 어떤 상황 자체도 고립되어 있다. 순탄하게 앞으로 잘 흘러가지 않기 때문에 1번 분들이 많이 답답하고 이런 상황들도 너무 부담스럽다라고 하거든요. 자주 망설인다라고 해요. 자주 망설이다 보니까 갈등도 고민도 많아질 수 있거든요. 현재 나를 잘 못 믿는 시기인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나는 열심히 하고 싶은데 상황이 또 안 따라주고, 그러다 보니까 그만하고 싶고 또 그치만 열심히 하고 싶고, 이런 감정들이 계속 반복될 수 있고, 이런 것들이 나를 더 우유부단하게 만들고 모순된 감정을 더 가지기 쉬운 상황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바로 우리 1번 분들이 꽃피는 그 전환점 시기에 어떤 모습을 하고 있을지 보도록 할게요. Wands 4번 나왔고요. 소드 여왕 나왔습니다. Wands 4번은요. 수비학적 숫자로 정사각형을 이루는 숫자입니다. 거기에 내가 있다라는 것은 안정된 공간에 있다라는 이야기거든요. 그래서 나는 더 이상 흔들림 없는 그 기반 위에 서게 되고 한숨 돌리고 있어요. 무거운 짐을 다 내려두고 새로운 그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는, 그리고 내가 휴식을 취할 수도 있는 그런 시간을 누리면서 일도 하고 계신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소드 여왕이 옆으로 앉아 있어요. 남의 이야기를 듣지 않겠다라고 하거든요. 컵 왕은 남들의 의견을 수렵하는 왕이기도 합니다. 근데 또 힘들 때는 남들의 의견에 휩쓸리기도 해요. 근데 여기서는 휩쓸리지 않고 나를 위한 결정, 또한 이성적으로 객관적으로 판단했을 때 모두가 맞다라고 생각하는 그 정답을 딱 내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완전히 감정을 배제하고 일을 하다 보니까 결국에는 남의 감정, 어떤 동정심, 안타까운 그런 마음을 같이 느끼기보다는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다 라고 딱 잘라서 나의 일에 조금 더 편히 집중할 수 있는 1번 분들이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이런 호랑이가 나온 건 아닐까 싶은데, 어떻게 이렇게 되셨는지, 어떤 행운이 불어 들어왔길래 이렇게 될 수 있었는지 자세히 볼게요.
소드 기사, 또 Wands 기사가 나오네요. 태양 카드. 자, 어딘가 거침없이 달려가고 있죠. 무언가 망설임을 이제 더 이상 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내가 결정을 했으면 이제 바로 움직일 거다라고 보여지고, 문제점이나 어떤 장애물을 다 잘라냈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나의 어떤 결점을 파악했고 결과에 연연해 하는 게 아니라 과정을 더 중요시 생각했더니 내가 이렇게 편하게 움직일 수 있었다 라고 나와요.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어떤 패기가 생기신 거죠. 그래서 이 태양 카드가 나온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이 태양은 매우 긍정적인 감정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어두움을 이겨요. 밝기 때문에 어두움이 사라집니다. 그렇게 마음을 가졌고 그렇게 생각하셨기 때문에 더욱 강해진 1번 분들이 된다라고 하거든요. 언제 그 시기가 찾아올지 제가 시기도 한번 볼게요. 이게 거의 현재 시점이라고 보면 되는데 많이 갈등하고 있죠. 두 갈래 길에서. 어떤 소식이 찾아오는데요. 어떤 문서 계약일 수도 있어요. 어떤 취업일 수 있고요. 나에게 필요했던 소식이 될 수도 있고요. 전 애인의 문자일 수도 있고요. 이때 변화가 시작되네요. 6개월쯤에 좋은 소식이 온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1번 분들은 여기서 다시 돌아가서 설명을 드리자면 떠오르는 해처럼 운세가 강해질 것이다 라고 나와요. 어떻게 이렇게 될 수 있었는지 뽑았더니 태양카드가 나왔죠. 여기 카드에서도 떠오르는 해처럼 우리 1번 분들은 뭔가 다시 시작할 수 있고 다시 태어나고 더욱 강해지는 마음으로 나아갈 수 있다는 거죠. 좋은 성적을 기다리시는 학생분들, 그리고 승진을 기다리시는 분들, 뭐 이동을 기다리시는 분들, 이직을 기다리시는 분들, 변화가 너무 필요한 분들 다 좋습니다. 다 좋은 결과를 가져다 줄 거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럴수록 더욱 침착하게 나아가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좀 더 강하고 결단력 있게 결정할 수 있는 사람이 되라고 여기 카드에서도 나와요. 조심할 점과 조언 뽑아볼게요. 일단 조심할 점, 타워 나왔습니다. 자꾸 동요되는 마음을 조심하라고 하거든요. 나도 모르게 계속해서 충동적인 마음이 올라오고 다시 한번 또 의심하게 되거나 새로운 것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계속 어떤 똑같은 것을 고집하거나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 있겠다라고 보여지고, 그 다음에 바로 황제 카드가 나와요.
황제 카드는 너무 높은 자리까지 올라갔기 때문에 더 이상 그 다음 레벨이 없고요. 또 그만큼 책임감이 강하고 흔들리지 않는 사람이거든요. 근데 이제 반대로 나왔기 때문에 흔들림을 조심하라고 또 한 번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거예요. 새롭게 변화를 해야 되는데 그게 흔들리지 않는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긍정적으로 희망적으로 생각해라. 1번 분들 미래는 굉장히 이 별처럼 반짝이게 빛나고 있다라고 하는데 못 보고 계실 수 있어요. 그래서 나는 어차피 잘 될 거고 어차피 인기를 누릴 거고 모든 사람에게 인정을 받는다 라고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그것을 반드시 믿어달라고 카드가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나를 믿으면 믿을수록 더 좋으니까요. 나를 꽉 잡고 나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결론적으로 우리 1번 분들은 이 떠오르는 해처럼 대박이 날 것으로 계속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이 뒤에 떠있는 별처럼 반짝이게 빛날 것이다. 주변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을 것이다 라고 계속 나오니까요. 희망을 잃지 않고 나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1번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 현재 나부터 볼게요. 우리 2번 분들은 트러블을 지나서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가야 되는데 거기서 좀 멈추신 것 같아요. The World 카드가 나와서 다음 단계로 이제 나아가야 되는 시기이고 조금 새로운 것을 받아들여서 이제는 새로운 숫자 1로 이동을 하셔야 되는 때인데 지금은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한 모습으로도 보여집니다. 왜냐하면 아픔이라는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이 아픔을 좀 받아들이시고 또 현실을 직시하시면서 성장으로 흡수해야 되는 시기가 아닐까 싶거든요. 좀 슬럼프에 빠지신 것 같기도 하고 권태로운 느낌인 것 같기도 합니다. 그래서 무언가 미완성 상태인 것 같아요. 내가 무언가 전력적으로 달려갔다가 슬럼프에 빠지면서 고립된 느낌으로도 저는 보여지고 있거든요. 꽃피는 전환점이 왔었을 때 2번 분들 모습은 어떨지 바로 보도록 할게요. 관계성을 띠는 펜타클 카드가 나왔고요. Six of Pentacle과 Sword Ace 카드가 나왔거든요. 한마디로 우리 2번 분들은 이 토르 망치 같은 걸 잡을 수 있는 사람이 되었다 라고 합니다. 저는 이 소드 에이스를 토르 망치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아무나 잡을 수 있는 칼이 아니에요. 각오하고 결심한 사람이, 그리고 생각으로만 하고 있는 게 아니라 이제 그 생각을 행동으로 옮기려고 각오했었을 때 이 칼을 잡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 2번 분들은 무언가 계획하고 그 계획대로 행동할 거야. 나는 이제 성공할 거야. 이런 마음으로 굉장히 강해졌기 때문에 이 칼을 잡았다라고 볼 수 있고요. 이 칼을 잡으면 앞에 장애물이 있는 것들, 그리고 나에게 부정적인 것들을 다 잘라낼 수 있는 2번 분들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나의 결점을 다 잘라냈고 또 나의 뜻을 세우면서 어떤 통찰력과 사고력, 객관적으로 분석하는 그런 능력들이 생겨서 갈등이 사라지고 고민이 없어진대요. 나의 뜻을 세우면서도 주변 사람들과 감정을 나누고 어떤 의견을 나누고 또 그것을 수렵하면서도 누가 봐도 맞는 방향을 제시할 수 있는 그런 2번 분들이라고 보여지거든요. 어떤 행운이 왔길래 이렇게 될 수 있었는지 보도록 합시다. 펜타클 3번이요. 그리고 소드 4번, 여사제 카드가 나왔네요. 자, 본다면 아마도 점점 성과가 커질 것 같거든요. 처음에는 이만큼 받았던 성과가 이렇게 이렇게 눈덩이처럼 좀 커져갈 것 같아요. 그러면서 나를 재정비하거나 멘탈이 강해질 수 있는 그런 시기들을 또 가지시는 것 같아요. 그냥 무작정 일만 하면 페이스 조절을 못해요. 근데 우리 2번 분들은 나에게 휴식도 주었다라고 나오거든요. 그리고 결론적으로 여사제 카드가 나오는데 좀 겉에서 보는 이미지가 흐트럼이 없어요. 빈틈이 없는 그런 이미지를 가지고 일에 임하셨다. 그리고 또 내가 해야 되는 일에 그렇게 추진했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내가 생긴 그 목표에 흐트러짐 없이 흔들림 없이 나아갔다. 그래서 나는 이렇게 되었다 라고 볼 수 있거든요. 나만의 길을 개척했다 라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2번 분들이 뽑아주신 그 카드는 작은 것이 가고 큰 것이 온다라는 운수가 되기란 카드를 뽑으셨습니다. 그래서 노력에 비해 큰 것이 오니까요. 거기다가 노력과 큰 포부까지 가지면 엄청 크게 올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언제 올지 볼게요. 지금은 이 카드가 이 시점을 나타내고 있는데 조금 더 준비가 필요한 모습과 경험이 더 필요한 모습으로 보여져요. 4개월쯤에는 좀 스트레스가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6개월 이때 올 것으로 보여집니다. 6개월쯤에 내가 기다렸던 소식을 받을 수 있고 어떤 계약 문서로도 나타낼 수 있고요. 전 애인에게 오는 문자로도 나타낼 수 있고요. 어쨌든간 내가 조금 바라던 소식을 받게 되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럼 2번 분들 현재 조심할 점과 조언 볼게요. 2번 분들 조심할 점, 서둘러서 결론을 내지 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 분들은 당장 답을 내기보다는 조금 더 고민하고 계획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현실을 직시하라고 하거든요. 내가 붕대를 감고 있어요. 그래서 이 붕대를 풀고 이 현실을 바라보는 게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갈등보다는 결단을 내려야 되는 그런 시기로도 보여지고, 또는 너무 나의 생각이 옳다라고 밀고 붙여서 독단적으로도 나아가지 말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나만 맞다고 생각하는 그런 생각들을, 그런 고집을 좀 버려주시는 게 좋고, 자신감을 깎아내리는 그런 불안한 감정들을 잘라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판단이 지금 중요한 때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조언 카드 뽑아볼게요. 과거는 좀 뒤로 하고 새로운 방향성을 찾아서 나아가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제는 과거의 어떤 미련이나 과거의 생각들에서 벗어나셔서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미래로 나아갈 수 있는 방법과 계획을 한번 찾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과거로부터 힌트가 있을 수 있으니까요. 과거에 나는 어떻게 했었지? 라는 생각도 좋으실 것 같고, 내가 초심을 가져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새로운 방향으로 계획을 세워보시고, 또 갈등이 있다면 이성적인 감정으로 그것을 결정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지금은 제일 필요한 게 결단력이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2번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 시작하겠습니다. 현재 3번 분들 모습이에요. 아, 불안하다, 걱정이 많다라고 볼 수 있네요. 조금 작은 일이어도 2번 분들은 되게 큰 일처럼 느껴질 수 있는 시기이다라고 볼 수 있어요. 아직 나에게 오지 않는 일에 대해서 굉장히 큰 불안함을 느끼고 계신 걸 수도 있고요. 마음의 여유가 있다라고 보여지지가 않아서 많이 초조하고 좀 답답하고 나의 어떤 냉정함을 잃은 걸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어떤 힘든 점이라고 한다면 취업을 기다리고 있는 분이실 수도 있어요. 내가 어떤 목표와 계획이 지금 필요한 때인데 새로운 것을 수렵하지 못하다 보니까 늘 똑같은 하루가 지나가실 수도 있고요. 그런 하루가 지나가다 보니까 더욱 불안한 모습은 아닌가 싶거든요. 꽃피는 전환점이 왔었을 때 우리 3번 분들 모습 볼게요. 새로운 이상으로 다음 단계로 나아가는 모습이 보여지고 나에게 어떤 끈기와 인내심이 생겼다라고 볼 수 있대요. 내가 나아가고 싶었던 그 방향으로 나아가고 계시는 게 보여져요. 그리고 그 일에 대해서 내가 물고 안 놓고 있다라고 하거든요. 새로운 이야기가 들려올 수 있고요. 새로운 전개가 나에게 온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내가 바랬던 일이 다가왔기 때문에 얼마나 행복하겠습니까? 그런 감정이 보여지고 있는데 대체 어떤 행운이 다가왔길래 이런 감정을 가지고 있는지 볼게요. 아, 컵 9번.
3번 분들에게 또 중요한 시기가 될 것 같은데요. 지금 무언가 어둡고 고립되어 있잖아요. 근데 이게 행운이라고 나온다라는 것은 나를 조금 더 강하게 만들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이런 시기가 뭐가 행운이야? 라고 받아들인다면 깨달음이 없을 수 있어요. 근데 내가 받아들임으로써 어떤 원동력이 되거나 나의 결점을 보완할 수 있는 그런 생각을 하시거나 조금 더 좀 뜻깊게 받아들이거나 과거를 다시 돌아본다라거나 그렇게 받아들였을 때 엄청 큰 빛을 발하게 되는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버틸 수 있고 어떤 책임감이 더 커진다라거나 끈기력, 인내력이 더 커질 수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내가 진정으로 나라는 사람을 다 받아들일 수 있었을 때, 정말로 나의 문제점을 받아들일 수 있었을 때, 주변 상황을 내가 탓하는 게 아니라 나의 상황을 진지하게 고려해 봤었을 때, 그때 그 행운이 이렇게 강하게 빛을 발하게 된다 라고 나왔거든요. 정신적으로 성장을 하게 되면서 나는 드디어 다음 단계로 나아가게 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깊은 내면에 있는 나를 정말 깨닫게 되고 찾게 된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럼으로써 자신감이 상승하고 자신감이 올라가고 나를 정말 사랑할 수 있고 나에 대해서 만족을 할 수 있게 되면서 그 이상의 꿈으로 달려가는 3번 분들 모습이 보여지거든요. 자, 그러면 언제 그때가 올지 볼게요. 이 카드는 이 시점을 나타내고 있는 것과도 같은데요. 계속 반복되죠. 링이에요. 반지이기 때문에 동그라미를 나타내기도 합니다. 그래서 반복되는 상황을, 생활을 나타내고 있고요. 4개월쯤에 그 깜짝 놀랄 만한 소식이 찾아옵니다. 그러므로 이렇게 새로운 이상으로 다다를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고요. 이 카드를 또 설명을 드리자면 나에 대해서 어떤 목표가 생기거나 계획이 생기거나 나의 뜻이 세워지는 순간 승승장구로 순조롭게 발전되는 3번 분들을 발견할 수 있다라고 나옵니다. 그래서 머지않아 좋은 결과가 나에게 다가올 것이고 그때는 차분하게 임해야 되고 급하게 생각하지 말고 차분하게 임해라 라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우리 2번 분들은 지금 이 생활에 조금 답답하시고 걱정도 너무 많으시고 고민도 많으실 텐데요. 그 시간 동안 나라는 사람을 한번 찾아보는 여행을 가지시면서 나는 어떤 사람인가, 그리고 어떤 나의 적성 검사도 한번 해보시고 그런 시간을 가지면 더욱더 빛을 발한다라고 하거든요. 조심할 점 보도록 하겠습니다.
권태로움을 조심하시고요. 무언가 나에게 충분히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고 무언가가 나에게 있는데도 그것을 찾기보다는 안 좋은 것만 더 찾을 수 있어요. 문제점을 찾으실 때 이 세상을 탓하거나 타인을 탓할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어떤 신경질적인 과민 반응과 어떤 예민함도 같이 보여져요. 주변 사람들, 타인과 이 세상에 대해서도 굉장히 단호하시고 나라는 사람에게도 단호하니까 더욱 예민해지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너무 단호하고 냉정하고 늘 생각했던 틀 안에 계시면 안 된다라고 나오거든요. 조언 카드 뽑아볼게요. 소드 에이스가 나와요. 소드 에이스는 토르 망치 같은 칼입니다. 아무나 잡을 수 없고요. 각오한 자만, 생각에서 이제 행동으로 옮기려고 하는 그런 자들만 잡을 수 있는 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각오와 계획을 만드셔서 이 칼을 한번 잡아보시는 게 어떨까 싶어요. 나만의 길을 개척할 수 있는 힘을 가지셔야 이 칼을 잡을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조언으로는 주변의 의견을 한번 수렴해보고 주변의 조언을 참고하셔서 나의 문제에 한번 맞서보시는 게 좋고요. 이제는 고난을 극복하시고 이 칼을 잡으면 부정적인 것도 다 잘라낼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 것을 마음을 조금 각오를 다 잡으셔서 이제는 행동으로 한번 옮겨봅시다. 3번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Wands 6, Magician. 지금 우리 4번 분들 현재 운이 되게 좋네요. 무언가 성공하신 모습이에요. 나의 능력을 마음껏 펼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될 수도 있고요. 나의 능력을 인정받을 수 있는 좋은 시기일 수도 있고요. 주변에 나를 따르는 사람, 또 나를 인정해주는 사람, 그리고 나를 칭찬해주는 그런 사람들, 지지해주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좋은 소식을 받을 수 있는 때이기도 하고 주변 사람들로 인해서 좋은 소식이 들려올 수도 있는 그런 상황으로 보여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나의 어떤 목표를 달성했고 또 기쁜 소식이 들릴 수 있고 마음이 들뜨는 그런 기쁜 시기로 보여지는데, 또 힘든 점이라고 한다면 쉽게 감상적으로 될 수 있다라고 해요. 감정 기복이 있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기분이 좋을 땐 너무 좋은데 또 기복이 떨어질 때는 또 기분이 너무 안 좋고 예민하다라든지 이런 마음이 있을 수 있고요. 또는 내가 주변 사람들을 그냥 싫을 수 있어요. 주변에 사람이 많죠. 그래서 나의 재능을 이렇게 발휘는 하고 있지만 사람들이 조금 이해하기가 싫고 좀 엮이기 싫고 그렇게 될 수 있거든요. 그렇다면 나에게 꽃피는 전환점이 왔었을 때 어떤 모습일지 교황 카드 나오네요. 누군가 위에 서 있거든요. 그리고 경계를 하고 계시네요. 그래서 좀 지금보다 더 높은 위치에 있지 않으실까 이런 생각도 들고요. 주변 사람들에게 신뢰를 굉장히 받을 수 있겠다라고 보여져요. 정신적인 위치가 조금 더 높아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대들에게 신뢰를 받을 수 있는 사람이 되지는 않으실까. 부드러운 카리스마를 지니고 계시고 어떤 기대를 짊어지고 그 높은 위치에서 그것을 조금 보여주고 좋은 조언자 역할을 또 해주실 것 같고 또 교수가 된다라거나 또 선생님이 되셨거나 이럴 수 있는 거죠. 그러면서 또 나의 약점을 주변에게 잘 보이지 않고 나의 약점을 잘 보완해 가면서 나아가고 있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어떤 좋은 일이 있을지, 왜 이렇게 됐을지, 어떤 행운의 바람이 불었길래 여왕 카드가 많이 나오네요. 조금 유리한 위치에 올라가셨을 때, 지금처럼 유리한 위치에 있었을 때 내가 이제 확실하게 행동을 더 하게 되면서 더 높은 위치로 올라가게 된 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내가 이제 yes or no로 확실하게 답변을 할 수 있게 되고 주도권을 확실하게 밝힐 수 있는 그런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목표가 이미 정해졌고 나만의 신념을 가지고 나아갈 수 있었기 때문에, 분투했기 때문에 이런 자리까지 올라온 건 아닐까 싶어요. 주변 사람들에게 좀 사랑을 받아야 될 직업 같아요. 저처럼 유튜브를 하시는 분들일 수도 있고요. 상담가일 수도 있고요. 이렇게 사람들과 함께 해야 되는 그런 일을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제가 봤었을 때. 그래서 인망을 얻게 되면서 더 높은 위치에 올라가게 되시는 건데, 그런데 이제 사람들이 조금 힘들게 하니까 싫으신 건 아닐까? 이런 생각도 들거든요. 그리고 이제 나의 목표가 조금 더 구체화되신 것 같기도 합니다. 나의 목표가 이제 단순하게 이거야 보다는 그거에서 내가 어떻게 더 해내야 될 것 같고 어떻게 더 덧붙여서 해야겠다, 이러한 목표와 체계화된 계획이 있지 않았을까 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로 인해서 내가 더 높이 올라설 수 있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언제 올지 볼게요. 2개월 안에 옵니다. 정신적으로 성장한 게 또 보여지죠? 그래서 되게 빨리 오네요. 1번부터 4번 중에서 우리 4번 분들이 제일 빨리 좋은 소식을 접하실 수 있고요. 이 카드를 좀 더 설명을 드리자면 수많은 사람을 거느릴 것이라고 해요. 여기 카드에서도 나와요. 수많은 사람들을 내가 거느릴 것이고 그만큼 경쟁자도 많겠죠. 하던 일을 계속 유지해 간다면, 지금처럼 유지해 간다면 더 큰 보상과 성과가 나에게 발생하고 더더욱 이익이 발생하게 된다라고 볼 수 있고요. 주변 사람들과 어울려서 조금 더 나의 마음을 주고 덕을 쌓게 되면 그만큼의 복도 분명하게 들어온다고 합니다. 조심할 점과 조언도 볼게요.
조금 요즘은 일을 쉬엄쉬엄 하고 싶다. 쉬운 길로 가고 싶다. 편안한 길로 가고 싶다. 이렇게도 보여지거든요. 프리랜서 일을 하고 계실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어쨌거나 조심해야 될 점이 생각이 정리되지 않았는데 일단 움직여보는 것을 조심하시라고 합니다. 또는 너무 계속되는 일 때문에 피곤해서 내가 조금 대충하게 될 수도 있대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조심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조언 뽑아볼게요. 인간관계를 정말 잘 하셔야 된다. 이렇게 또 나왔네요. 인간관계가 힘들었을 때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더 힘들잖아요. 근데 그렇게 또 나오네요. 주변 사람들에게 덕을 많이 쌓으시고 긍정적인 마인드로 많이 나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표면상의 이득과 보상을 바라지 마시고 그냥 즐거운 마음으로 계속 임하다 보면 감정 자체로도 손실이 더 하실 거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카드가 이야기하기를 주변 사람들에게 많은 너그러움을, 관대함을 보여주어라. 사실 저도 이제 상담을 하면서 사람들을 대하는 일을 하다 보니까 인간관계에서 많이 지칠 수 있죠. 근데 이제 계속해서 또 반복이 중요한 것 같아요. 마음을 또 다시 다 잡아가면서 반복하다 보면 어느새 완전체를 이룰 수 있듯이 우리 4번 분들도 지금 너무 많이 힘드시겠지만 나를 한 번 더 다 잡아가면서 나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결과적으로 인망을 얻어야 되는 직업 같고요. 프리랜서 같기도 하고요. 사람들을 거느리는 직업을 뭐 서비스업이라도 뭐 그런 것들로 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 2개월 안으로 좋은 소식은 반드시 오고 어떤 나의 목표와 그리고 나의 결점을 완벽하게 보완함으로써 더 승승장구하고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가고 또 그럼으로써 나의 약점과 어떤 나의 보완점을 더 체계적으로 잘 만드시고 계시기 때문에 나를 완벽하게 만들 수 있는 그런 친밀함, 그런 것들을 더욱더 갖추시게 되면서 세세해진대요. 2개월 안에 엄청난 사람을 거느릴 것입니다. 4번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